이제부터 너의 기억 내면을 볼 거야.
넌 완전히 최면에 빠지게 될 거야.
하나, 둘, 셋. 뭐가 보이지?
계속 이상한 게 보여.
무슨 일이 있었?
우리가 어릴 때
우리가 어릴 때, 우리 어릴 때 재밌었지.
누군가 목을 메고 있어요.
거기 있는 게 누구지?
대체 우리한테 무슨 짓을 하는 거야?
눈에 보이는 건 믿지 마.
기억은 천천히 떠오를 거야.
숨을 깊게 들이마시고.
최면에서 깼는데 계속 소리가 들려.
이제 기억났어. 당신이지. 우리한테 최면을 건 게.